꽃을 펴서 향기를 내고, 음악은 흥을 돋구죠? 네. 예. 웃음은 건강을 지켜줍니다. 우리 건강하기 위해서 세 번만 크게 각장께서는 한번 웃어보겠습니다.
이렇게 배워가지고 오늘 이제 여러분에게 멋진 파워포인트, 피피티도 이렇게 만들어서 이제 교육을 하십니다. 다시 한번 박수 좀 보내주세요.
감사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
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여기에 오신 어머니 아버님, 손뼉을 치면서 온몸을 흔들며 건강하게 살아갑시다. 친구가 있는 인생은 즐거운 인생, 사랑이 있는 인생은 행복한 인생. 다 함께 모여서 신나게 신나게 박수도 치고 노래도 부르며 건강하게 살아갑시다.
우리가 이렇게 살아오다 보면 아무것도 안 하면 아무 일도 안 생기죠? 네. 경력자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할 수 있는 사람이 경력자다. 예, 그렇죠? 네. 예. 천재가, 천재가 노력하는 사람을 못 당하고 노력하는 사람이 즐기는 사람을 못 당한다. 그런 뜻이잖아요. 그죠? 예. 우리는 노력을 해야 되고, 어, 계단 계단 밟아 올라가야 됩니다. 여기도 보시면은 뭐 성공은 엘리베이터가 없다. 엘리베이터 쭉 타고 올라가시면은 성공할까요? 못하죠? 웃음 치료하러 오셔서 금방 왔다가 가면 나 할 수 있다, 할 수 있겠어요? 아니요. 쉽지 않아요. 예. 그러니까 계단만 있을 뿐이지 계단을 타고 올라가고 올라가서 그 성공의 길이 보이는 거예요. 우리 맨날 우리 원장님 만나서 깨알 공부하잖아. 어, 깨알 공부를 하다 보면 깨닫고 알아가고 그러다 보면 이렇게 나같이, 응? 또 <laughs> 예, 칠십 넘어서 이렇게 강사도 되고, 어? 어, 네. 여러분, 피피티 이거 배우는 것도 쉽지 않거든요. 근데 저는 이게 원장님 꼬머니 따라다니면서 여기 저 코로나 때 피피티를 배워가지고 예, 혼자 즐기고 있습니다. 아니, 즐기는 게 최고죠? 네. 바뀌면 습관이 바뀌고, 습관이 바뀌면 인격이 바뀌고, 인격이 바뀌면 운명까지 바뀐, 네, 제이 차 김용우 다시 인사드립니다. 우리 손에는 십사 기맥과 삼백사십오 개의 경혈이 있습니다. 박수만 잘 쳐도 백팔십여 종의 질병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. 우리 손을 보면 이게 손이 제이의 두뇌잖아요. 그죠? 예. 이 손등은 우리 신체적으로 뒷면이 되고요. 손바닥은 우리 신체적으로 앞면이 되겠습니다. 우리 함께 인사해요. 안녕하세요.
아니지, 웃어야지.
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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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싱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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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벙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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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함께 웃어봐요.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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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싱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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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벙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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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함께 운동해요. 하나, 하나, 둘, 둘.
그 다음에
와!
아우, 진짜.
다리를 쭉 올려보세요. 이 다리를 원래 한번 올리는데 근육이 십 그램이 늘어요. 다리를 안 쓰시면 안 돼요. 한 번 더 할게요. 스톱.
스톱.
스톱. 스톱. 스톱. 스톱.
감사해, 감사해, 자, 자, 사랑해, 자, 고마워, 자, 감사해, 자, 사랑해, 고마워, 감사해, 자, 자, 자.
아우, 잘하셨어요.
아.
예, 여기 어, 어떻게 오셨죠? 꿈마을에 오셨죠? 네. 그러면 꿈마을을 빼놓을 수가 없죠? 네. 예. 꿈마을로 한 번 더 하겠습니다. 시작! 꿈, 꿈, 마, 마, 을, 을, 꿈, 마, 을, 꿈마을, 아, 인, 인, 용, 용, 구, 구, 인, 용, 인, 용, 용.
시작. 하나, 둘, 셋, 다, 정, 말, 조, 다. 나는 내가 정말 좋다. 나는 내가 정말 좋다. 나는 내가 정말 좋다.
가세요.